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일본의 불교의 전래와 정착 과정에서 고대 한국에서 일본으로 넘어가 많은 행적을 남긴 승려들 중에 당시 일본과 고구려에서 성인으로 불렸다고 하는 성덕태자의 스승 고구려 혜자 스님과 몇 명의 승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시 두 나라 사람들은 상궁태자만 성인인 것이 아니라 혜자도 또한 성인이었다 라고 말하였다. 일본서기 스이코 천황 이십구 년 육백이십일 년의 기록으로 지금도 일본인들이 역사적으로 가장 존경하는 인물인 성덕태자와 그의 스승 고구려 혜자 스님에 대하여 두 나라 사람들이 성인이라고 불렀다는 기록입니다. 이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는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일본의 불교 전래와 정착에 대하여는 저희 다른 여러 영상에서 소개하였습니다. 오백오십이 년 백제 성왕 때 노리사치계를 일본에 보내 불상과 경전 등을 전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교의 전래가 일본의 도래계 소가씨 가문이 조정에서 권력을 잡아가는데 하나의 계기가 되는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불교 도입을 찬성하면서 소가씨는 당시 권력의 실세이면서 불교 반대파인 모노노베씨와 전투에서 승리하고 백제와 긴밀하게 관계를 유지하면서 고대 한국과의 여러 인물과 문물의 교류로 일본에서는 불교가 크게 융성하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저희 다른 영상 한일 역사의 얽힌 실타래 소가씨 가문의 비밀에서 언급하였듯이 일본에 불교가 들어온 긴메이 천황부터 소가씨 가문의 후손들로 연결된 여러 천황 시기는 일본의 역사서인 일본서기에 고대 한국과 관련된 기록을 빼면 거의 내용이 없을 정도로 고대 한국과 관련된 수많은 기사로 가득 채워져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 기록 중에 불교의 전래와 정착 그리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고대 한국의 고구려, 백제, 신라 등에서 여러 저명한 승려들이 일본으로 와서 많은 활약을 한 이야기들이 일본서기에 남아 있습니다. 일본서기 스이코 천황 삼 년 오백구십오 년 오월에 고구려 승려 혜자가 들어와 황태자의 스승으로 삼았다. 그 해에 백제 승려 혜총이 왔다. 이 두 승려는 불교를 널리 펴서 삼보의 동량이 되었다. 그리고 두 승려는 법흥사에 거주하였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법흥사는 소가노 우마코 시대에 아스카에 최초로 세워진 아스카사의 당시 이름입니다. 고구려에서 온 승려와 백제에서 온 승려가 같은 절에서 거주했다는 기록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당시 고구려, 백제, 외나라는 아주 긴밀한 관계였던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일본서기 스이코 천황 십 년 육백이 년 겨울 시월 백제 승려 관륵이 왔다. 역본과 천문, 지리서 및 둔갑 방술서를 가지고 왔다. 이때 서생 삼, 사인을 선발해 관륵에게 배우게 하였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관륵에 대하여는 아스카사 옆에 있는 호수에서 관륵이라는 한자가 표시된 목간이 발견되었고, 담징의 금당벽화로 유명한 법륭사의 오 층 탑 뒤편에 있는 경전을 보관하는 시설인 경당에 천문과 지리학을 일본에 전했다는 백제 학승 관륵 승정상으로 전해오는 자상을 안치하고 있습니다. 관련 유물이 발견되고 목상이 남아있어 기록의 신뢰성을 더하는 인물입니다. 또한 저희 다른 영상 고구려의 연개소문이 왜 일본 아스카에서 나와에서 알아본 다카마스츠카 고분과 키토라 고분에서 보이는 천장의 천문도가 있는 것 등도 이 아스카 지역에서 활동한 백제에서 온 천문의 밝은 관륵 승정의 영향도 있을 것으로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일본서기 스이코천황 십팔 년 육백십 년 삼월 고구려 왕이 승려 담징 법정을 보냈다. 담징은 오경을 알고 채색 및 종이, 묵을 만들 수 있었으며 아울러 맷돌을 만들었다. 맷돌을 만드는 일은 이때에 시작된 듯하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담징은 법륭사의 금당 벽화를 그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여기저기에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면 고대 한국의 인물들의 흔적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를 알게 됩니다. 담징이 맷돌을 만들었다는 것도 흥미로운데 저희 다른 영상 고려 충신 정몽주가 왜 일본 후쿠오카에 나와에서 소개한 큐슈 후쿠오카에 있으면서 학문의 신을 모시고 있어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다자이후 덴만궁의 옆에 있는 관세음사의 경내에 담징이 만들었다는 맷돌이라고 오래된 맷돌을 안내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일본 내에서도 먼 곳에 관련 유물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성덕태자와 그의 스승인 고구려 혜자 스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일본서기 스이코천황 이십구 년 육백이십일 년 봄 이월에 상궁태자를 시나가 릉에 장사 지냈다. 이때 고구려 승려 혜자는 상궁 황태자가 죽었다는 말을 듣고 크게 슬퍼하여 황태자를 위해 승려들을 모아 법회를 열었다. 그리고 일본국에 성인이 있어 상궁 미야토요도 미미 황자라 하였다. 진실로 하늘이 낸 분으로 성인의 덕을 지니고 일본국에 태어나셨다. 덕을 두루 갖추고 삼보를 공경하고 백성을 구원한 대성인이셨다. 태자는 이미 돌아가셨다. 나는 비록 나라는 다르지만 마음은 똑같아 쇠라도 끊을 수 있을 정도이다. 혼자 사는 것이 무슨 이득이 있겠는가. 나는 내년 이월 오일에 반드시 죽어서 상궁태자를 정토에서 만나 함께 중생을 교화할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그리고 혜자는 기약한 날이 되어 죽었다. 이로 말미암아 당시 두 나라 사람들은 상궁태자만 성인인 것이 아니라 혜자도 또한 성인이었다라고 말하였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기록의 상궁태자는 성덕태자를 의미하고 약 이십육 년을 일본에 머무른 태자의 스승인 혜자 스님과 태자는 아주 깊은 관계인 것을 알 수 있으며, 당시의 두 나라 사람들이 두 사람의 관계를 통해 두 사람을 성인이라고 불렀다고 하는 것도 아주 의미심장한 기록입니다. 이렇게 혜자 스님은 성덕태자와 깊은 관계가 있어 일본에서는 지금도 성덕태자와 함께 공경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덕태자의 근거지이면서 태자가 건립한 나라현 이카루카의 법륭사에는 성덕태자와 관련된 여러 유물이 있습니다. 이 법륭사에는 많은 건물이 있는데 그 중에 성령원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이곳은 성덕태자의 존상이 안치되어 있는 불당입니다. 이곳에는 비불로 국보급의 불상들이 있는데 성덕태자상, 태자의 동생들상, 소가노 이루카에게 살해된 성덕태자의 아들인 삼배 대영왕상과 함께 성덕태자의 스승인 고구려에서 온 혜자 법사상 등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의 국보인 고구려 혜자 스님의 목조상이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절에 일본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성덕태자와 함께 안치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것이고, 명확하게 역사상 기록이 남아있는 고구려의 인물을 목조상으로 만들어 보존하고 있는 것도 놀라운 것입니다. 고대 한국과 일본의 아주 긴밀한 시기에 불교의 전래가 이루어지면서 많은 승려들이 일본에 들어가 불교 정착과 발전에 큰 기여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스님들의 활동을 보면서 당시 고대 한국과 일본의 관계는 지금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아주 긴밀한 관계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 열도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관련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